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뜻하늘교회 아침 예배.
5월 24일 금요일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의 마무리를 잘 하시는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도서 5장 10절부터 20절의 말씀을 나눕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겠지만 저는 커피를 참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아침, 점심, 저녁 시간을 가리지 않고 여러 잔 마셨지만 요즘은 하루 최대 2잔, 그것도 오전 중에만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전보다 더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한 잔을 마셔도 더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장비병도 다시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설교 원고도 커피 한 잔을 이렇게 핸드드립으로 내려서 마시면서 적었는데요. 이상하게 설교는 커피를 마셔야 더 잘 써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저렴하게 나온 좋은 전동 그라인더를 하나 샀습니다. 그런데 사실 작년에도 이것보다도 조금 더 값비싼 수동 그라인더를 샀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욕심이 생겨서 또 샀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에 마음을 뺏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에는 사람들이 이미 사용해보고 기록한 사용기나 이런 후기를 검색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드립 커피만 자주 마시니까 이번에는 왠지 좀 진한 커피가 생각이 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넣어두었던 모카포트도 다시 꺼냈습니다. 이러고 보니 뭔가 엄청나게 많은 장비를 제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실 것 같지만 사실 아직은 단촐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더 가지고 싶고 작은 홈카페 하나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커피 이야기를 드린 것은 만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아마 제가 지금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있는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을 산다 해도 분명한 것은 그것에 만족하고 멈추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한동안은 그 새로 산 머신에 좋아서 계속 마시고 그러겠지만 또 얼마 지나지 않으면 또 다른 것을 바랄 것입니다. 또 그때에는 이미 가진 것에 만족을 누리기보다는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과 또 동시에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다른 것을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욕심에 사로잡혀 있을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물론 커피 장비 조금 더 가지는 게 그렇게 큰 나쁘거나 잘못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 우리 인생의 삶의 문제로 이어지면 좀 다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권면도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10절은 은을 사랑하는 사람은 은을 가지게 되어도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사람도 많은 소득을 얻은 뒤에도 만족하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권면 속에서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겪는, 또 많은 것을 가지려 하는 사람이 겪는 이런저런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가진 것을 지키고 또 더 가지려는 욕심을 부리면서 걱정하고 집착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세상에 태어난 것처럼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할 것을 이야기하며 이 인생 가운데 많이 쌓으려 하고 많이 가지려 하는 그 헛된 수고를 하지 않아야 함에 대해서도 들려줍니다.
하지만 이 권면은 그러니까 많이 가지지 말라거나 또는 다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권면의 핵심은 얻어야만 만족하고 더 가져야만 한다 라고 하는 욕심에 빠지지 말고 지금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삶을 살라는 권면입니다. 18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다시 읽습니다. 그렇다. 우리의 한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이미 주신 것들을 통해 만족을 누리지 못하면서 더 가질 욕심에 사로잡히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은 영원히 만족을 누리지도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이미 주신 은혜들이 참 많습니다. 이 은혜들을 먼저 돌아보고 감사하고 또 이미 주신 것들을 즐거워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공연히 가지지 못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혹 그것이 있어야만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에도 빠지지 마십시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이미 주신 은혜를 즐거움으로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무엇인가에 사로잡히게 되면 가지고 싶다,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사실 그것이 없으면 불만족하게 됩니다. 없어서 불행한 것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게 부어주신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인하여 즐거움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는 은혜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